식품의약품안전처는 7일부터 의료인이 프로포폴을 자신에게 투약하는 행위를 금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이를 위반할 경우 최대 5년 이하의 징역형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. 배우 유아인의 프로포폴을 처방한 의사를 포함해 100만 건 이상에 달하는 마약류 셀프 처방이 발생했으며 그중 연 50회 이상 자가 처방을 받은 일부 의사들이 마약 중독에도 불구하고 면허를 유지하는 사례도 적발되었습니다. 또 병원장의 아내가 마약 중독으로 사망한 사건을 비롯해 의료인들의 마약류 셀프 처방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식약처는 이에 대해 의료인의 마약류 셀프 처방을 방지하기 위해 서한, 모바일 메시지, 유선통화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지속적으로 안내해왔으며 이번 법령 개정을 통해 더욱 강화된 규제가 시행됩니다. 또한 마약류 통합정보센터의 정보 요청 범위가 확대되어 급여 정보와 마약사범 관련 정보까지 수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를 통해 마약류 오남용 실태 분석을 더욱 철저히 할 계획입니다. 개정된 법령에 따라 하수역학적 방법으로 마약류 사용 행태 조사를 진행하고 특정 지역에서 사용되는 마약류 종류와 검출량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근거도 마련되었습니다. 식약처는 이번 개정을 통해 마약류 오남용을 근절하고 의료기관의 관리 체계를 한층 강화할 계획이라고 표명했습니다. 이상 케이파이 뉴스였습니다.